안녕하세요. 전 대보안관입니다. 제가요, 어, 드디어 오랜만에 갱비스트로 돌아오네요. 자, 바로 시작! 바로 그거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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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제가, 어, 바, 오, 이번엔 빨리 되네. 저, 어, 여기 과연 사람들은 몇 명이릴지. 어, 여기, 아, 여기네? 아, 한 명. 아쉽게도 한 명. 뭐야, 박치기. 박치기 한방감. 박치기. 박치기 한방감이잖아. 잠깐, 잠깐. 야, 잠깐. 야, 나 날라가면 안 된다. 야, 잠깐. 머리 박치기. 머리 박치기. 머리 박치기. 야, 이 새끼. 야! 승! 승, 승, 승. 뭐 잡았는데, 내가 승. 댓글 잡았는데, 이 사람 잡았는데 어떻게 내가, 내가, 내가 이겼지? 도망가네. 도망가네, 이놈이. 도망가네. 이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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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샤. 내가 널 살려주마. 자, 이샤, 이샤, 이샤. 자, 손은 절대로 보지 않는다. 이샤, 이샤. 아! 이놈이 진짜! 감히. 이놈이 진짜 한 방에 날려버려야 돼. 오, 여긴 좀 어려운 곳인데. 저는 바로 머리 박치기 해. 박쳐도, 박쳐, 아우, 진짜. 계속 바로, 쟤 잡아버리기. 뒤에서 잡아버리기? 에이, 이거지. 오케이, 머리통 잡은 다음, 일단 자살해요. 이 맵은 같이 하면 안 돼. 이 맵은 어려워요. 이제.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이놈, 진짜. 핫, 가, 핫, 더, 아. 손 딱 잡았어. 같이 시줍장 좋아, 좋아. 이거는 내가 이길 수 있겠다. 좋아, 좋아. 뜬! 아, 뭐야, 뭐야! 저 사람 나갔어. 아유, 진짜. 질 것 같아서 나간 사람인가? 바로 시작. 좋아, 좋아. 다른, 또 똑같은 사람 나오는 건 아니겠지. 똑같은 사람 나오면 실망인데. 뭐야, 빨리 나와. 지금 세 개나 움직이고 있는데. 아, 뭐야, 왜 안 움직여? 따따딴. 오케이, 다른 사람이다. 근데 또 우리 둘이야. 머리 박치기다. 이거나 먹어라! 이샤! 아! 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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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좋아, 좋아. 여기서는 일단 도망가. 일단 도망가. 그럼 내가 이겼지. 헤, 승! 못 올라오니까. 아하! 승! 못 올라오면 승리지. 저기에 떨어지기 때문에. 어! 좀 생각을 한다, 이거. 야, 잠깐만. 야! 야! 아, 숨어있다가 죽은 척을 하네. 나의 운명은. 아, 여긴 좀 잔인한 곳인데. 여기 소시지에 그 박혀버리면 죽는데. 핫! 우리 손잡자! 핫, 둘, 핫, 둘, 핫, 핫, 둘. 오케이.
뜨뜨뜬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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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코뿔소가 얼마나 센데 머리 박치기 한 방에 날아가는 놈. 와, 야, 잠깐! 케이스! 아, 아, 내가 더 올라가는데, 아우, 진짜. 따따딴, 따따따따딴, 따따딴. 전투 스테이지 오 단계. 머리 박치기, 불로 휘두르기, 따세. 좋아, 같이 와. 내 머리, 너의 머리를 잡았어. 알았어. 이거지. 좋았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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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너 일로 와. 머리 박치기 한 통이야. 머리 박치기 한 통이 얼마나 센지 봐. 기절해. 기절할 때가 됐어. 일로 와라고. 니 절대로 벽을 못 잡아. 니 절대로 벽 못 잡아. 어, 오, 이놈이 날 잡아? 오, 오, 오. 일로 와. 일로 와. 너 일로 와. 너 일로 오라고. 야, 잠깐, 나 같이 들어갔어. 뜬, 뜬. 제가 다음 시간에 마크로 돌아올 거예요. 어떤 방에 들어가서 할 거예요. 저를 만날 수 있는 분들이 있을 텐데, 아, 저의 스킨은 아이언맨 스킨입니다. 좀 뭔가 찐하지 않은 아이언 스파이더, 아이언맨. 지금 날고 있는 거 맞지? 날라라. 오케이, 좋아, 좋았어. 야, 잠깐만, 비켜봐. 아, 비켜. 오케이, 비켰다. 아, 아, 아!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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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다음 시간에 저를 만날 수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저 스킨이 아이언맨이기 때문에. 어, 뭐야. 바로 알아차릴 수 있을 거예요.
아우, 진짜. 아, 오케이, 승. 아, 오케이, 처음으로 승리했다. 이 사람 중에서 내가 이제 승리. 일 대 일. 음, 음, 음. 너 일로 와. 나 죽었어. 아, 딱 죽었어. 딱 얼음에 빨려 들어가면 한 방에 죽는 것이지. 그런 게 바로 질서란다. 나 죽게 돼 있어, 결합자. 아, 시원해. 제가 없을 때 내가 들어가면 난 안 빨려 들어가지. 딴! 일로 와. 하하. 머리 박치기 한 통에 한 방이야. 알았어? 아, 뭐야 얘. 얘 뭐야, 징그러운 놈이야 얘. 오케이. 아, 얘. 얘 너무 머리가 단단해, 우리 코부스가. 같이 들어가자. 같이 들어가자. 아, 둘. 좋았어. 나도 빨려 들어간다. 아, 승. 아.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 저를 만날 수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어, 못 만나는 분들도 있을 텐데. 일단 만날 수 있는 분들은 뭐 댓글에 만났다고 남겨주세요. 캐릭터가 뭐였는지 알려줄 수 있으면 알려주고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!